베란다. 나 지금 베란다에 일단 겨울옷들 다 넣어놨고, 그 다음에 <laughs> 우리 굿즈 너무 많아. 굿즈 너무 많아. 처음에 받았을 때, 아, 이게 내 굿즈구나. 아. 그것도 다음에 받았을 때, 와, 굿즈다. 세 번째 받았을 때, 와, 굿즈다. 하면서 네 번째 받았을 때, 어디다 두지? 그 다섯 번째 받았을 때, 툭. <laughs> 베란다에 툭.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, 시로님 이거 시로님 굿즈 나온 건데 가져가실래요? 하면, 아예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저 많아요, 많아요. <laughs> 이렇게 되어버렸어.
슬슬 부담스러우시죠?
아니, 굿즈가 비공식부터 해가지고 공식 굿즈까지, 아니 공식 굿즈만 해도 많은데 비공식 굿즈를 이게 다 이렇게 주시는 거야.
크크크크.
물론 좋죠. 좋은데 <clears throat> 받는 게 아니라 여기저기서 막 들어와. 매니저님들도 쏟고 가고 그러다 보니까 <laughs> 그래서 하나씩 주워오는 거 가지라고 주시더라고요. 日々の辛さと僕の体が新しく長える場所を探し続けている。